너무 재밌겠다. 엄마 좋아하는 파란색. 나도 좋아해.
이야, 멋진데.
엄마 파란색이야 다.
잠깐만.
파랑 파랑. 하늘색.
모기 많대.
어, 뜨거워. 우와. 야, 여기 멋있다. 뜨거운데 서봐. <laughs> 망고 엄청 많다, 종류. 코코넛.
다이아몬드.
망고 진짜 많다. 어때?
얌.
야미?
응. 맛있다. 먹어봐.
엄마 먹었어.
냠냠냠.
응. 응.
사고 싶다.
하고 싶어? 바나나칩?
친구들한테 주면 진짜 맛있어 할 것 같아.
아, 이게 큐브로 된 망고야?
싶어.
알았어, 알았어.
아우, 아우. 엄청 달게 주겠다. 엄청 맛있게 줄게. <laughs> 눈 감고, 아. 맛있지?
<laughs> 뭐 어떻게 줬는데?
또 떨어졌어.
알았어.
엄마, 저기 거기 파란 물가사리. 저기, 엄마 저기 봐봐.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
봐봐.
어, 보인다. 파란색 불가사리.
뭐? 이거. 이거 말고 이거 할 수 있냐고. 이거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어. 봐봐. 아, 이거 맞아, 맞아. 엄마, 나 봐봐.
아? 아? 오! 돌고래다! 돌고래 같아! 아이고!
재밌어.
재밌어?
엄마 엄청 재밌어.
엄청 재밌어? 성준이도 타고 싶대.
먹었어. 재밌어. 또 탈래. 또 탈래. 성준아 엄청 재밌어.
응?
뭐라고?
입이 빨개. 어.
팥지수염이다.
하치 수염 같아?
팥지수염.
맛있어?
오, 잘 먹는데. 야채도 잘 먹어, 우리 하준.
야채도 잘
또 먹어봐, 또 먹어봐. 오! 오! <laughs> 토끼야, 토끼.
그냥 딸기, 딸기, 딸기. 한 입 먹어봐. 한번 먹어봐.
안 먹는다고 이것만 먹지 말고.
먹어봐. 어, 앉아.
버터새우? 아빠 나 버터새우 줘.
엄마 사진을 못 찍어서 아빠가 찍어야 돼.
야, 이건 찍어야지. 야, 이건 찍어야 돼. 야.
자, 형준이 이거 새우.
야.
아빠 먹어?
알았어, 형준이 줄게.
아빠 이제 이거 먹어? 안 매워.
응, 먹어.
여기 안에 사이다 더 줘. 내가 엄마! 새끼 목이 따라가고 있어. 도마뱀. 엄마 여기에도 도마뱀이 있어.
어디?
여기.
이거 하려고?
잡았어.
3시간에 3만 원?
아까 떨어졌어. 예?
한 시간만 해.
둘이 6만 원.
내 머리에 떨어졌어? 떨어진 것 같은데.
치킨.
왜 이렇게 많이 줘?
뭐지?
되게 좋다.
저희 이제 호핑 투어 할 건데 힘하면 쑥 밀려요. 고정이 안 돼 있어갖고 요거는 조심하시면 되시고요. 뒤에 화장실이 그래서 멀미를 할 수가 있는데 혹시 멀미기가 있으면은 바로 약 드시고.
돌고래도 보인대.
나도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이렇게 배 타봐서 알아요.
쪽에서 사진 한 번씩 찍으시면서 이동하시죠.
우와. 잡았어?
응.
봐봐. 오.
잡았다. 아빠 나도 잡았어.
야, 아빠보다 더 잘 잡.
봐봐, 아들.
잡았어, 여기도 잡았어, 여기도.
야.
앵무거기.
아, 먹어. 하나, 둘, 셋. 와우.
하준이도.
앵무거기.
아들, 아들, 봐봐.
안 똑같은데?
우와. 어?
배고프지? 배고파? 되겠구나.
두 개 더 줘.
알았어.
응? 저게 응, 망고도 있네?
나 이거 먹고 싶어.
알았어. 아빠
이제 조금 이제 좀 열악하게 떨어지는 그런 데고.
죽었어?
응.
죽었지. 그러면 사람
어? 좋아하고 하니까. 아니,
되게 많은데.
테스트를 해.
저희 악마의 잼이 코코넛 잼이에요. 설탕, 방부제, 첨가제 없이 만드는 건강한 수제잼이고요. 과자 이렇게 집어주시면 잼 올려드릴게요.
네.
과자만 집어주시면 돼요. 맨 먼저 드리는 게 오리지널 코코넛이고요. 얘는 필리핀 기념품을 5년 동안 1등한 제품이에요.
하준이 먹어볼래?
합니다.
무슨 맛이야?
근데 훨씬 더 부드러운 맛.
아.